이번 주 Online Focus, 기가스 소프트에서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강호의 새로운 전설, full 쓰리디 성인무협 Online 게임 십이지천입니다. 철저하게 파벌에 의해 움직이는 세계 십이지천. 강호의 세계를 평정하고 싶다면 정파, 사파, 그리고 마교 중 어떤 세력이 무림의 패권을 쥐고 있는지 이해하는 것이 관건이다. 여러분은 어떤 파벌에 속해 있는가? 자신이 속한 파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만이 무림 패권을 장악하는 지름길이라는 점을 명심하길 바란다. 그렇다면 십이지천의 파벌은 어떤 형태로 대립하고 있는지 살펴보자. 하나하나 꼼꼼히 분석하면서 어떤 파벌이 우세할 것인가 미리 점쳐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일반적인 무협지나 무협 만화에서 무림의 가장 큰 세력으로 정의를 수호하는 세력을 정파, 악한 일을 서슴지 않는 세력을 사파, 악행보다는 무림 제피를 목적으로 한 종교적 색채가 강한 세력을 마교라 한다. 하지만 십이지천에서 이들 세력은 단지 대립하는 관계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먼저 정파. 이름은 천도협객. 출신은 봉래산 본성 군웅산과 천궁 홍화원. 모든 교육과정을 제대로 밟은 이들에게 하늘의 뜻을 이어받아 정의를 수호하라는 뜻에서 천도협객이란 이름이 붙여지게 됐다. 같은 파에 속하지만 개개인마다 무기에 따라 세 개의 직업으로 나뉜다. 검을 전공으로 한 의검, 특출한 칼잡이들의 집합소 도군부, 전투용 투옥을 장착하는 독특한 직업 권도부. 이들 간의 적절한 융합을 통해 무림의 패권 정복에 도전하는 세력 정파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정파에 대항하는 또 하나의 세력 사파. 태왕 파천년에서 배출한 풍운 패자는 자유롭게 곳곳을 방랑하며 그 어떤 구속에도 개의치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걷는 것이 특징이다. 단 사파 특유의 정서적인 영향으로 다소 거칠고 다루기 힘든 맹수와 같아 미리 조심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것이다.
물론 이들에게도 특화된 세 개의 직업이 있다. 귀파 속에 숨겨둔 칼과 음공을 사용하는 율귀당, 이도류의 일종으로 양손에 칼을 들고 싸우는 밀귀당, 긴 칼을 연마하는 살귀당. 이 세 개의 직업이 연합할 경우 무림의 지형도가 들썩한다는 소문이 있으니 다른 세력들은 항상 긴장하고 또 견제해야만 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또 다른 대립 세력인 마교. 특별한 교육과정을 거치진 않았지만 십오 년간의 기초적인 생존 훈련을 통해 거듭난 세력 흑마살인이 있다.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 이들은 어둠과 살의가 온몸에서 품어져 나오는 무시무시한 존재다. 생존 훈련 방식 안에 무기에 따른 전문직업 훈련도 포함되어 있는데 크고 두꺼운 칼을 사용하는 금도 야자, 긴 창을 전문적으로 수련한 대도 야자, 주술로서 무림 평정을 나선 본강 야차가 있다. 이들 마교들에게 그 어떤 두려움이란 없다. 다만 파벌 간의 끈질긴 전쟁이 지치게 할 뿐이다. 세계의 파벌 간의 끊임없는 투쟁 십이지천. 앞으로 십이지천의 미래는 어떤 세력이 주도하느냐에 따라 다양하고 새로운 모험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Online 화제작의 면면을 살펴보는 Online Focus. 지금까지 기가스 소프트에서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강호의 새로운 전선, 풀 쓰리디 성인무협 Online 게임 십이지천이었습니다.